안녕하세요. 주블리입니다.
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들고 온 소식은 바로 판매 중국어인데요. 기초나 초급을 다지시고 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전문 분야에서 활용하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하실 텐데요. 그 중에 판매, 면세점 관련한 그런 교재를 세 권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자신에게 맞는, 그리고 음, 자기가 잘 공부할 수 있는 교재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교재를 음, 소개해 드릴게요. 이 교재는 맛있는 중국어라고 써 있어요. 되어 있다는 거, 그리고 문형을, 어, 문형을 먼저 공부한 다음에 이렇게 넘겨서 뒤에 어, dialogue가 나오고 아까 표현을 연습해 볼 수 있다는 거. 이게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다음, 음, 그다음에 짠! 이거는 책은 읽을 거리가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어, dialogue는 어느 정도 다 갖추어져 있다고 보면 되는데 이 교재는 읽을 거리, 문화와 관련한 것들이 정리가 잘 되어 있어서 음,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시사 중국어에서 나온 면세점 필수 중국어라는 건데요. 이거는 소책자가 같이 들어있어서 그거를 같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각각의 브랜드를 중국어로 정리해 놓고 있어요. 책도, 어, 이 책도 정리는 되어 있어요. 어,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에 달아주세요. 그러면 저도 조사를 해보거나 공부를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겠습니다. 再见!